대종사 회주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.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
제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이제 서울에 수술한다고 올라가가지고 십일월, 어, 십일월, 십일월 그래 올라가가지고 그거 아니고 뭐 이 사진도 찍고 저 사진도 찍고 뭐 하더만은 이십오 일 만에 바로 수, 수술하자고 꼭 그럽니다. 그래서 저는 거기 가서 한참 뭐 또 이런 치료도 받고 저런 치료도 받고 해서 무릎 수술하는가 했더만은 올라갈 때부터 우리 식구들부터 또 불필스님에서부터 공갈이 얼마나 심했는지 모릅니다. 이제 일 년은 조이 이제 병신됐다 <laughs> 하시면서 또 그리 우리 혹시 수술하신 뭐, 뭐, 무릎 수술하신 분 안 계시겠지?
무릎 수술하신 분들이 제일 고통스러운 것이 수술하고 한 몇 개월을 통증이 그래 심하다 그럽니다. 무릎 통증이. 그 다 나았는데도 수술하고 했는데도 계속 이제 또 통증이 이래 심하고 또 어떻고 막 하면서 그래 이제 가서 했는데 뭐, 뭐 물론 이제 전문가한테 찾아가서 찾아가서 이제 해서 수술을 잘 해줘서 뭐 그렇겠지 뭐 내, 내, 내 덕으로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만 그래 하는데 처음 수술을 한다 만다 하고 또 이제 뭐 우리끼리 또 하니까 손님들끼리도 뭐 이, 이, 이견이 분분하고 그 그러니까 뭐 덜 아프고 덜 병신할 것 같으면 빨리 하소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걸 올라가서 마침 그걸 하고 했는데 어, 그 그렇게 아프다는 무릎이 한 삼 일이면 정말 무릎이 짜게지는 것이 아프고 막 이렇게 하더만은 뭐 사, 오 일 지내니까 그 통증이 어디로 갔는지 어디 가버리고 없습니다. 그, 그래서 이제 진통제는 계속 놓고 있지만 진통제 놔도 소용이 없는데 그, 그래 한 오 일 되니까 거짓말같이 그, 그 통증이 없어져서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에 비교해서는 아주 그 이제 편하게 이제 무릎 수술을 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안 보셨습니까? 이런 짧은 시간에 여와서 이렇게 절할 수 있다고 저 꿈이나 생각이나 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이월, 어, 십일월 이십오일에 했으니까 십이월 이십오일. 어, 어찌 안 맞네?
맞아요. 시월
아, 시월 이십오일이 그래요. 시월 이십오일에서 십일월 이십오일 또 이제 이번 뭐 크리스마스가 이제 뭐 있으면 다치니까 이 개월도 안 됐는데 이, 이, 이렇게 편하게 되고 오늘 이제 우리 이 행사 때문에 보고 간다고 이제 그래 다 돌았습니다만 이제 내, 내일부터는 이제 급에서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또 재활 치료를 한 이십 일 받아볼까 하고 있습니다. 거, 거기는 가니까 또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고 다 이제 그, 그, 그때마다 이제 전문의가 있어가 이렇게 대답을 해가 어떤 상, 상황이냐 이래 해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그, 그, 그래 판정을 해주는데, 그래 이제 재활 이래 병원에 가서 그래 가니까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 처음 뭐를 어중간한 뭐 사람이 온가 생각하다가 지금 저는 이, 이 개월째 이제 제 재활은 다 끝나고 이제는 마지막 걸음걸이. 그 지금은 아직도 짝대기 치고 다니니까 걸음걸이를 그럼 일어서 보시라는 겁니다. 아, 아무, 아무 말도 안 하고 그, 이 자리에서 일어서니까 무릎을 굽혀 보세요 그럽니다. 그, 그런 지금 무릎을 꼭 굽혀니까 구십 대는 이제 아까 본 전화듯이 꺾이지 않습니까? 치, 치료 다 됐네요. <laughs> 치료 다 됐네요. 이제 그, 그러면서 또 그 말씀, 당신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 그, 그 말씀 듣는 게 제가 기분이 얼마나 뭐 째지기 좋은지 모릅니다. <laughs> 치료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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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보통 이제 실패하는 것은 재활에서 이제 무릎이 아프고 이러니까 그, 그, 그 고통을 못 참고 이제 일하면서 이, 이, 말하자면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구십 도를 안 굽어주고 한 사십오 도, 삼십 도, 이, 이, 이 정도에서 다 할, 할머니들은 뭐 멈춰버린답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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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다 낫고 나면 발을 안, 안 펴져가지고 절도 못하고 그, 그냥 그, 그, 그렇게 되는, 그, 그거는 이제 우리가 게을러서 그렇고 또 이런 무릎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, 그래서 이제 이, 이번에는 한 이십 일 동안에는 이제 걸음걸이를 이렇게 조, 조, 주로 하고, 저는 또 평생 약질로 커가지고 어릴 때부터 그, 그, 그 체질을 그, 그대로 지금 그 갖고 있지. 아령 들고 역기 들고 해서 사람은 붙여본 적이 없는 몸입니다. 그, 그러니까 이즘 텔레비에 뭐 나오고 그 이제 맨손 체조 이런 거 하는 것부터 다리 힘 주고 어, 그, 저 무릎 힘 주고 하는 그, 그런 게, 그, 그, 그것도 옳게 못합니다. 힘이 없어가지고. 그, 그, 그것도 다 이제 그, 그, 그런 점에서는 한 말씀 올릴 것은 이제 젊을서부터 오십, 육십, 이제 오십, 육십 가면은 여자들께서 더 이제 그 관절이 빨리 상해가지고 그, 그 고생을 남자보다 더 많이 한다 그러네. 이제, 이제 텔레비로 보고 하는데. 그렇게 하기 전에 그, 하늘 그러면은 이제 무릎 근육을, 그 근육을 빵빵하게 키워 놓으면, 이 근육이라고 하면 우리 보면 힘, 힘줄도 붙어 있고 안 있습니까? 이, 이, 그 근육 힘이 강하면은 무릎에 내려가는 그 압력이 이 근, 근육이 다 이제 분산시켜 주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관절이다 이런 데서 욕을 안 볼 수가 있다. 이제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. 그, 그, 그러니까 요새 백세 인생에 한 사오십 대 되면 이제 청년들 아닙니까? 그런데 잘못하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육체는 노쇠해지기 시작한다는 거라. 그, 그걸 잘못 그때를 이래 놓치 보면은, 그, 거기 떨궈 버리면은 재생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, 그, 그러면 또 수술하고 아프고 이래야 되는데, 재생 안 하도록 하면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니까 열심히 이제 텔레비 보고 좀 맨손 체조도 하고 매달리도 보고 <laughs> 거꾸로도 매달리고 또 많이 걷고 그, 그렇게 해서 자기 체질, 자기 체질을 자기가 관리를 해야지 누가 관리해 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그, 그래가지고 저, 요, 요, 요새 부부들 어째 텔레비에 뽑아와가지고 그래 잘하는 사람들 뽑아와가지고 뭐 반찬 먹고 하는 거 보니까 대단하더만은. <laughs> 그, 그래 우리 다 못 먹더라도 우선 우리 건강을 위해서라도 많이 걷고 또 팔도 많이 흔들고 무릎을 하는데 다른 것보다도 약으로서 하는 것보다는 근육으로 지탱을 해주는 그 방법을 가는 것이 가장 우리 건강에 좋고 돈 안 들고 그렇게 저, 저, 좋은 일이 없다고 요새는 이제 텔레비 보면 그 글이 나옵니다. 그 그렇게 아이고 스님은 내부력은 튼튼한데 왜 자꾸 내보고 저러시노? <laughs> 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가서 한번 주변에 텔레비다 뭐다 책 찾아보시고 내 마음에 맞는 운동을 안 하고 계시면 꼭 그런 한 서너 가지는 지금부터라도 해야 다리에 근육이 붙고 안 합니까? 저, 저만 해도 이적지 살이 안, 나도 살찐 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, 이번에 가기 전에는 칠십구 킬로그램였는데 지금은 어디서 속 빠져가지고 칠십이 킬로그램가 되어 있습니다. 어디로, 어디로 빠졌는지. 왜냐면은 병원에 가서 이제 밥을 우선 그 집에 먹듯이 그렇게 입맛이 안 돌아오니까 막 이제 반, 반 먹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반만 먹고 왔더니만은 그래서 이제 지겹지 않게 먹, 옛날에는 병원에 한번 들어가서 밥을 못 먹어서 뭐 죽을 뻔했는데 요새는 그래도 뭔가 이제 입이 맞춰준다고 뭐 고기도 주도 이래 뭐도 주고 한데 그, 그것도 또 다 먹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? 저 처음 보는 거기고 하니까. 그래 한데 밥을 반 그릇만 먹는다고 했, 했는데 그 참 살 빼는 데는 성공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앞으로도 옛날 그저 헛살찌는 그, 그 살은 쪘지만 무릎에 더 이런 무리만 가고 하니까 근육, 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이제 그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그, 그, 그것을 좀 배워가지고 그 근육으로 근육으로 무릎을 이렇게 채워 이제 가는 것이 오래도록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는 그거다. 그, 그랬으니까 또 이제 저도 들었고 이제 시, 시, 지금 실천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우리 참 백세 인생에서 전부 다 우리 남자들보다는 여자 그에서 더 무릎이 일, 일찍 그 해서 고생한다고 지금 그 거기 오십, 육십 뭐 이래 돼가지고 이제 하고 있으니까, 아니 나는 선생님 괜찮습니다. 꼭 목 돌리지 마시고 열심히 주목해서 한번 그 그런 것을 인터넷으로 가면 다 공짜입니다. 그런 거 나오면은 그 돈 안 듭니다. 그 뭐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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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들고 할 건 없고 이렇게 집에서 아저씨하고 같이 밀고 당기고 그 그렇게 운동을 하시면 되는 거라. 그 그렇게 해서 내 건강을 한번 챙겨보는 그, 그런 습관을 이제 가지시는 것이 우리 참 백수장수에는 필요하겠다. 그, 그, 그냥 잠만 자고 뭐 하고 그, 그, 그거는 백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땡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걸 아시고 정말 그, 또 살찌는 거하고는 또 관계없고 우리 근육이 튼튼해야 내가 그 건강하다 그 하는 이, 이것을 한번 이렇게 머리에 새겨 주셔서 참 부처님 앞에 우리 보살님들은 뭐 이제 절만 다 해도 뭐 그 운동만 해도 뭐 세상에 어떤 역기 선수보다 어떤 씨름 선수보다도 우리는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것을 잘 한번 더 상기해서 무리하지 말게 더 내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근육을 이제 키워가는데 그 우리 백 배다, 삼천 배다 이러하는 것도 이제 같이 합하면 우리 보살님들은 보면 지금 저 부산에도 한 열대 분이 그 이제 수술을 했습니다. 무릎이 이제 그 그래가 하고 이제 고생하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은 다 이제 뭐 참 성심성의껏 다 한 결과지. 그 뭐 농띠 쳐가지고 그래 되겠습니까? 막 이렇게 했, 했지만은 우리가 조금 더 우리 몸을 알고 어떤 그 체질을 알고 뭐 이런 것을 잘 하면서 그랬으면 또 건강하게 지내는 분들도 얼마나 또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십니까? 우리 그 다 우리 하기 나름이니까 좀 이래 그 건강에도 야, 절만 하면 다 되는 것은 절하는데도 좀 기술을 <laughs> 기술을 좀 보태가지고 내 건강에 참 백수 인생에 참 부끄럽지 않도록 건강한 그런 그것은 일찍이 눈을 뜨셔야 된다. 내 건강 관리에 눈을 뜨시는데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꾸 이제 모든 관절에 대해서 적당한 그 운동을 해, 해주는 그, 그것이 이제 제일 이제 건강의 지름길이다. 뭐 이런 근데 저도 이제 실천해야 지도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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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런 못하기 이제 이렇게 큰 소리만 치고 있어서 이렇게 죄송합니다. 앞으로 저도 여-, 열심히 달리고 열심히 걷고 할 거다 하고 지금 있습니다. 그, 그래서 그, 그래도 손님들 중에는 만 오천 부 하는 노, 노인들이, 그 노장들이 더러 많습니다. 그 이렇게 큰 절에 보면. 그, 또 만 오천 부 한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, 아니지 않습니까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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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대로 또, 또 무리가 있고 그, 그런 모양인데, 모든 것에서 이제 참 적당한 것을 찾아고 무리하지 마시고, 그리고 그 건강에도, 어, 우리가 참 보살님들 연세되고 이러면은 육십, 칠십 되면 이제 벌써 이제 지내간 그것도 되겠지만은 사오, 오십 대부터는 내 건강에, 백세 건강에 대해서 뭐 세세 노, 노력, 노력한다고 우리가 백세까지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기만 좋을 뿐이지. 그, 그래서 한번 이, 이, 이번 또 제삼 배 올린 것도 이렇게 좀 건강하게 왔으니까 앞으로도 잘 봐주십시오. 부처님 하고 올리고, 여기 모든 또 오신 모든 신도님들이 정말 건강을 가지고 백, 백 세를 살아가면서 참 부처님께 신심이 있는 그런 신도로서 다 영접해 주십시오 하고 인사를 올렸으니까 저, 저는 오늘 큰일 했습니다. <laughs> 뭐 저, 저도 뭐 이제 법문을 마쳤다 하고, 예.
예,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. 회주스님께 삼배 올리겠습니다.
<coughs> 오늘 오시면서 이제 눈길이 다 그 채워지지 못하고 그 희랑대부터 백련암까지는 그 자동차 바퀴만 썰어놨더만. 그 거기 오늘 한 서너 번 서른 개입니다. 오고 또 오고 오고 또 오고 하고 저 밑에는 이제 저절로 녹아서 그렇고. 그리고 이제 살다 보면은 그 희랑대까지는 어느 비가 오면 희랑대 이후는 여, 여, 여기는 눈만 꽉 사이에 있는 이 겨울, 겨, 겨울 장면도 있습니다. 그, 그, 그만큼 그 여기 이렇게 기후가 차가 하니까. 그리고 내일 아침 내려가실 때는 특별히 좀 바쁘게 내려가시지는 말아야 될 것 같은데, 새벽 다섯 시 막 세 시부터 도망가시면 안 될 건데, 그, 그때는 아직까지 물론 그, 그 뭐, 뭐라카노 눈 위에 녹는 뭐 그거를 이제 뿌리기는 뿌리 이제 놨다고 하는데 이제 어니까 어, 어니까 거기 혹시 또 바퀴 미끄럼을 조장하고 있으니까 내일 또 가실 때는 그래 좀 눈길을 이제 준비하시고, 시내에서 아무리 운전 잘해도 소용없습니다. 이 눈길에는 그 당할 장사가 없으니까 조금 이제 시간을 여유 있게 가시면 좋겠습니다. 아까 보면 그걸 올라오니까 가, 가방 하나 더 들고 땀을 뻘뻘 오는 있었어. 저 일, 일, 인류 보고 저 어, 어, 어디 가시는 거 물어보고 태, 태, 태워드리자 그러니까 그 우리 저 그 밑에 고, 고기람 다리 고파 바로 전에서 이제 그래서 어디 갑니까? 그러니까 백련암 갑니다. <laughs> 그래 이렇게 타고서 어디서 왔습니까? 창원에서 왔다 하시더라고. 여기 지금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. 오늘 그렇게 뭐 좀 단체로도 오시고 또 혼자도 그렇게 오시고 있었으니까 다들 오셨으니까 또 기도는 완전히 성취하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동지를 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됐습니다. 됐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불법승. 네. 네.